이기면 되잖아.
예.
오빠 이제 우리가 이기면 돼요.
야, 형이 정신력과 힘으로 이기는 걸 한번 보라고.
보여주세요.
어?
이게 근데 생각보다 세요.
여진아, 걱정하지 마.
자, 결승전입니다.
소민아, 밥 먹자.
큰일 났다.
언니 화이팅!
아니야, 괜찮아, 할 수 있어.
형, 보말 칼국수 있어요. 보말 칼국수.
그래, 성게알, 어?
야, 무조건 이긴다.
하나씩 그냥 들어가.
전복구이 할 수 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나 딴 건 몰라도 내가 보말은 먹고 간다.
오빠, 빨리 끝냅시다.
딱 봐봐.
버티는 거예요?
그럼.
아직 안 켰네.
안 켰어요.
<laughs>
와, 근데 이거 너무 아픈데? 야, 이거 아파. 맞아, 아픈 거?
세게 하면 아파.
잡아, 이렇게 하면 아픈 거야. 이렇게 하면 아파. 근데 요러면 괜찮아. 그죠? 요러면 괜찮지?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요러면 괜찮지? 요러면 편안하게.
세게 하면 아파, 세게 하면.
한 요 정도. 봐봐. 자, 손 앞에다 딱 뻗어보시고, 그렇지.
아, 봐봐, 봐봐. 아유, 저, 봐봐.
이렇게. 요 정도 되잖아. 요 정도.
해봐. <laughs> 미안해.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내가 이게 이게 뭔지 알지?
인정이야. 그치? 이게 저주파가 이게 자기 손이 아니야.
네. 소민아, 빨리 해.
왜 이렇게 아프지? 난 너무 아픈데?
야, 넌 누가.
그렇지! 소민아 잘한다!
오!
천천히, 천천히.
아, 너무
그렇지.
근데 잘하는데?
아파. 아,
나이스, 나이스. 결승전 답다!
너무 아파. 와, 진짜 버텨, 오빠.
오, 잘한다.
와,
오!
와.
아니, 올리는 게 뭐 어려워, 올리는 게 어려워.
정신력이야. 나에겐 일도 아니라는 거야.
저게 어려워, 이제 봐봐. 저걸 못 올리지, 이제 봐봐. 저걸 못 올리지.
이 형은 저주파를 이겨내고 긴장감으로 떨고 있는 거야, 지금.
부들부들 떠는 거야. 카메라 울렁증.
그지?
봤지?
야.
와!
무조건 먹는다. 우리가 무조건 먹는다고 생각해.
먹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소민아, 그거야.
요번만 이겨내면, 와, 이겨낸다,
잠깐, 이 형 약해.
봐봐, 형 봐봐.
이겨낸다.
야, 이겨내, 이겨내.
이겨내, 이겨내.
야, 쭉 간다, 쭉 가.
이겨내고 있어.
위에 떨린다, 위에 떨려. 몰라, 몰라, 우리 몰라.
조심, 조심, 오빠 조심, 위에 조심.
오케이, 인정, 인정.
됐다!
아니, 소민아, 어차피 이 위에 올리는 게 어려운 거야.
큰일 났다. 느낌이 너무 괴롭네요.
해낼 것 같아, 해낸다.
재석 오빠 안 떨고도 많이 지금 이겨냈어.
튄다, 튄다, 튄다. 통, 통, 통. 튄다. 와, 이 집중력 봐라.
야,
와, 이 집중력 봐라. 형, 시간 제한 있어요.
야, 일단 2부 갔다 오자.
벌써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시간 안 됐니, 아직?
<laughs> 툭 떨고, 툭 떨고.
와, 이건 끝이야, 이건 끝이야.
소민아.
끝났어, 끝났어.
소민아, 이건 결승전. 야, 결승전 원래 이렇게 길게 가는 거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짧게, 짧게 잡고.
성게.
야, 이거 올라가면 안 된다.
중심 딱 잡고.
안 돼, 안 돼! 야!
중심 딱 잡고.
안 돼, 안 돼! 야!
가만히 있어. 자, 우리 너무 통과야. 하하. 자, 요것들 봐라, 긴장되지? 자, 요것들 봐라, 긴장되지? 자, 광수 형도 손 떨고. 좋아.
야, 어차피 인생 그렇게 쉽게 안 왔어. 자, 가.
나 근데 너무 괴로워. 손 너무 괴로워.
형, 잠깐만, 형, 잠깐만. 아, 이거 뭐야, 형. 아유.
예.
아, 이거 뭐야, 형. 아유.
예.
아, 여기 왜 꽂아 있냐고.
아니, 나 분명히 손이.
아, 형, 이거.
야, 어차피 인생 그렇게 쉽게 안 왔어. 자, 가.
잠깐만.
아니, 이거 지금 가도 돼.
아이, 기계를 형. 아.
아, 그걸 왜?
아니, 치약통에다가.
형, 나 이거 뺐는데 형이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그냥 떨던데?
그게 호흡이지. 그게 호흡이야.
그게 호흡이래.
무서운 사람들.
와, 재석이 형 잘해.
잘한다.
오!
아, 이거 올리면 끝인데.
야, 근데 이게 어려워. 이게 어려워.
잠깐만, 이 형 되고 있는 거 맞죠?
맞아, 맞아.
아이, 지금.
진짜 되고.
오빠 이겨냈어, 이겨냈어.
아, 오케이, 이겨.
똑같아.
이겨냈다.
와, 힘자랑을 저주파에 하네. 어? 저주파자고.
야, 이거 올리면 끝이다. 찬아, 기도해라.
오케이, 끝났어.
에이, 몸으로 그렇게.
아니, 냅둬 저들의 조합은 알잖아.
얘가 밀을 수도 있어.
결국 무너지는 거야.
와르르.
아, 잠깐만.
우당탕탕.
최대한 서서히 잡아서.
아이고! 아이고! 실패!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이주빈 팀 승리.
오케이!
언니, 최고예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소민아, 너 진짜 요즘 보드게임방 다니더니.